여러분, 지금 출산 당일인데 새벽 1시가 넘었거든요. 마지막 식사가 7시여서 7시에 일어나야 되는데 자야 되는데 잠이 안 와요. 너무 떨려. 마음이 싱숭생숭해. 설레는 것보다는 뭔가 아쉬운 게 더 큽니다. 꼬용이가 뱃속에서 나온다는 게 뭔가 슬퍼. <laughs> 이별하는 것 같아. 이 시간에 떡볶이 하는지 있을 몰랐는데 하더라고요. 여기 딱 한 군데 하는데 맛은 없어. <laughs> 이거 먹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딱 하고 그리고 금식 들어가야지. 생각보다 안 들어가가지고 이만큼 남겼습니다. 입맛이 없어. 여러분, 전 이제 병원으로 갑니다. 이 볼록한 배도 오늘이 마지막이에요. <laughs> 너무 아쉬워. 잘 다녀올게요. 여러분, 저 입원했는데 병실 생각보다 엄청 좋아요. <laughs> 괜히 설레네. 여기는 제 침대, 여기는 남편 침대. 어찌된 게 보호자 침대가 더 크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수술복으로 얼른 갈아입으라고 해가지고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떨린다.
어때? 떨려. 이거 2개 사가지고 이제 수술 딱 3시간 전이거든요. 이거 마지막으로 마시려고요.
사실 여유 있어. 4시간 전에.
선생님이 나 주사 되게 잘 맞는데.
어. 아, <laughs>
선생님 주사도 원래 엄청 아파하고 요 링겔도 엄청 대바늘이라서 아파하는데
아, 그래? 어, 우리 여보는 고통을 잘 참는다.
그래서 이런 사람이 수술하고 나면은 안 아프대.
어, 다행이다.
그리고 나 선생님이 저거 신으래.
응.
이거 압박 스타킹 입어보고 신겨달라 하래.
아, 진짜? 어, 그래.
저 안에 있어.
응.
특이하게 생긴 저거네.
그러게.
응.
미끄러. 야, 이거 생각보다 어렵구나.
응. 짜잔, 압박 스타킹 요거 신는 게 생각보다 엄청 힘들더라고요. 이게 허벅지 끝까지 있는 거여가지고 신는데 완전 오래 걸렸어요. <laughs> 너무 웃기게 생겼어. 그리고 이거는 저희 시어머님이 출산 축하한다고 주고 가신 꽃다발인데 제가 노란색 좋아하는 거 아시고 노란색으로 해주셨어요. <laughs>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요거는 저 밥 먹을 때 깨끗한 식기로 밥 먹으라고 소독한 <laughs> 식기까지 가져다 주셨어요. 진짜 너무 감동이야. 아, 시간 왜 이렇게 안 가? <laughs>
지금 내려가면 준비하고 들어가는 거라서 바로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. 오셔서 소변만 보고 나오세요.
정신이 없네.
어.
<laughs> 어, 응. 그리고 잘 갔다 와요.
알았어.
응. 잘하고 와.
애기 영상 많이 찍어야 돼.
알겠어. 안 까먹을게. 근데 내가 까먹을 것 같아서 <laughs> 애기 보느라고 <laughs> 영상 꼭 찍을게.
오빠도 찍. 안 돼.
<laughs> 응. 아이고. 좀 이따 봅시다.
알았어,
금방 나오니까.
<laughs> 응, 잘 갔다 와. 응.
네, 다녀오겠습니다.
좀 이따 봐. 응.
번호 성함 먼저 불러주세요. 팔찌 보시고 번호 성함 먼저 불러주세요.
팔찌요? 뒤에.
네, 이렇게 확인하시고요.
예.
이쪽에서 보세요.
아, 우리 꼬용이.
갑자기 울기 시작하네.
꼬용아, 아빠야, 보고 싶었어.
아이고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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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컸다, 야, 애기가.
그러네, 다 컸네.
음.
꼬용이 보고 싶었어. 눈도 뜨네. 꼬용아, 아빠야.
어머,
꼬용아, 우리 기다렸는데. 아, 건강하네.
나 나온다. 눈물이 나나?
응.
어머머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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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컸다.
그래, 아빠다, 아빠. 응? <laughs> 그래. 아이고, 엄마 닮았네.
엄마 닮았나?
<laughs> 응. 코도 엄마 닮고, 입술도 그렇고.
코를 엄마 닮았다고?
예쁘네.
4시 17분으로 정정해.
엄마 왔다.
엄마야, 예쁘다.
너무 예쁘다. 응.
아까보다.
응. 아, 예쁘다.
거세 예쁘지?
응. 꼬용아.
배고픈 것 같다.
아, 우리 꼬용이.
응?
내 말이 안 들리겠지?
응.
아닌가? 들려? 꼬용아.
안 들리지?
아빠 여기 있어.
응, 배하고 오빠.
아유. 여보, 고생했어. <laughs> 고생했어. 아, 봤어. 내가 보여줄게. 가서. 고생했네.
수술하고 오면 저기 펜타닐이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? 저게 무통주사고 배에는 페인버스터가 달려있습니다. 페인버스터. 여기 선생님이 주머니에 넣어주셨어요. 꼬이지 말라고. 그리고 이거는 저거 무통주사 아플 때마다 누르는 거. 이거 누르면 저기 내려가는 용량이 2배가 다 내려간대요. <laughs> 15분에 한 번씩 누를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생각날 때마다 누르고 있어요. 끼지 말고 다 쓰는 게 현명한 거라고 제가 후기에서 봤거든요. <laughs> 여러분, 저 수술하고 왔어요. 생각보다 괜찮네.
생각보다 괜찮아. 아니야, 여보. 진짜 아프대.
그러니까 수술 자체로만 봤을 때는 할만한 것 같아.
아, 수술을? 아,
맨 처음에 이렇게 새우 자세 해가지고 등에다가 마취액을 꽂거든?
응, 응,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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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그 느낌이 되게 별로야. 생각보다 조금 아팠어, 나는. 소변줄 꽂고 이제 막 배 소독하고 이런 느낌이 다 나는 거야. 그래서 뭐야, 느낌 다 나는데 이대로 수술하면 안 될 것 같은데?
응, 응,
했는데 뭐 테스트하고 수술할 거예요 이러면서 노래 나오는 헤드셋 끼워주고 눈도 가린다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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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래서 아, 그런가 보다, 수술하면 말해준다 했으니까 노래 듣고 있어야지 해서 막 노래 듣고 있었어.
응, 응,
근데 그 마취 용액이 들어오니까 너무 토할 것 같은 거야.
응. 어, 말해야지.
원래 토할 것 같으면 말하라고 했거든?
어,
그래서 토할 것 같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괜찮아졌어.
어,
근데 막 배, 막 분주에 뭐 배를 자꾸 흔들어. 이렇게 막 이렇게 계속 흔들어.
어, 어, 어,
그래서 뭐 하는 거지?
어, 어, 어,
수술하면 말해준다 했는데 이랬는데 갑자기 의사 선생님이 어우 쉽지 않겠는데 말이면서 막 웃는 거야.
어.
그러더니 그 석션 쓸게요. 2단계로 쓸게요. 이러는 거야.
머리를 이렇게 빼내는구나.
석션 썼더라고.
어,
그러다가 그것도 안 되는지 위에서 배 누를 거래. 그래서 위에서 막 배 막 팍팍팍팍 누르더라고.
어, 어,
그래서 좀 그때 아팠어.
어.
그러다가 조금 있다가 이제 애기 곧 나올 거예요. 놀라지 마세요. 했는데 갑자기 이랬는데 목청이 엄청 크다.
어. 그러니까 우리 꼬용이가 목청이 왜 이렇게 커? 다른 애기보다.
애기들은 응애 응애 이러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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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더라.
걔는 응애 왜 이렇게 운다?
나 놀랬어.
그치?
나 다른 신생아들도 많이 봤거든.
응, 응,
기다리면서. 꼬용이 이제 직접 봤잖아.
응.
우는데 소리가 너무 큰 거야.
애기가 응애 하자마자 막 눈물 막 철철철철철철 나고 안대 걷어서 애기 보라 해서 보는데 너무 하얗고 너무 조그만 거야.
응, 음, 그치.
그래서 막 꼬용아, 꼬용아 막 보고 싶었어 이렇게 말하고 싶었는데 말도 못하고 꼬용아, 꼬용아 왜 이래.
그랬어.
어, 또 운다 여보.
아유.
여보 꼬용이 볼 때 울었어?
어, 눈물 나지.
아, 너무 슬펐어. 아, 너무 감동적이었어.
음, 그죠.
끝나서 다행이다.
고생했어. 그래. 나는 계속 기도했어.
응,
여보랑 꼬용이만 건강하면 된다.
응,
내가 모든 걸 줄 수 있으니까 둘만 건강하게 해주세요. 고생했어요.
응. 아, 귀여워. 어머, 어머. 너 누구니?
<laughs> 너무 귀엽지?
낯설어. 아, 귀여워.
귀엽지? 움직이는데?
진짜?
응, 잘 움직이는데?
오, 최대한 많이 움직여 안 아프대, 나중에.
아, 진짜? 엄청 잘 움직이고 있어. 응.
드는 것도 알 수 있어. 아,
아, 무리하네, 또.
나 내일 고양이 보러 갈 거야.
어때, 무리하지 마. 진짜 무리하지 마. 저녁에 봐도 돼. 점심에 안, 굳이 무리 안 해도 돼.
빨리 보고 싶어.
봅시다.
고양이 닦아준다 생각하고.
알았어. 위로해야 돼? 그런 건 아니지.
응. 어, 개운해. 응. 어, 개운해.
턱.
이제 물 먹으려면 1시간.
인중 크게.
예.
땡겨서 먹는 거 알지?
응. 고마워요, 여러분. 여러분들이 추천해주신 뽀로로물 사왔습니다. 응.
<laughs> 드링킹 하세요, 먼저. 그러네?
와, 완전. 와, 물이 이렇게 맛있었나? 아, 맛있다.
아픈 말해, 바로.
응.
아, 아, 해야 돼.
응. 응? 아, 잠깐만.
내려줘?
아니, 기침 나올라. 응.
코 막아야 돼, 코 막아야 돼. 코 막아, 코, 코, 코.
응.
다 올라왔어.
끝이야?
어.
나와서 이 영상도 쓰는 거 아닌가 몰라.
<laughs> 그치? 어. 자, 혈관이 이렇게.
우와, 미역국? 죽? 이게 뭐야? 반찬? 아, 고기? 와, 24시간 만에 밥이다. 근데 배는 안 고팠다?
그랬어?
응.
아, 받침대가 있네, 생각해보니까.
와, 꿀맛.
어때요?
꿀맛.
진짜? 다행이야.
근데 막 입맛이 썩 있진 않다.
그렇겠지.
좋아해서.
음.
하루 만에 하는 양치. 어우, 개운해. 요거는 물컵, 요거는 뱉는 컵. 여러분, 저 방금 소변줄 벗고 첫 소변을 봤거든요. 소변 볼 때 너무 아프다 해서 엄청 걱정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덜 아팠는데 그래도 아프긴 아팠어요. 저는 소변 볼 때 제가 아랫배에 힘을 주는 줄 몰랐는데 소변 볼 때 아랫배에 힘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막 너무 막 배가 부들부들 떨리면서 너무 아픈 거야. 그래도 생각보다 할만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소변도 보고 해가지고 걸음 연습해서 꼬용이를 보러 가려고 합니다. 내가 이 시간을 기다렸다고.
힘 주지 말고 여기 기대고 있으니까
어?
이렇게.
천천히, 천천히.
어.
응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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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가만히 서 있어. 일단은 서 있기만 해.
발 다 못 펴겠어.
피지 마. 아직은. 정말 무리하면 안 돼. 지금 연습이다, 연습. 가는 건 무리야. 진짜 연습이니까 무리하면 안 돼.
이래서 꼬용이 보러 가갔나?
아니, 무리. 지금은 무리고, 아니면 저녁에. 오늘 안에만 보면 되잖아. 그지?
걸었다.
<laughs> 그러네. 하루 만에 걸었네.
그러게. 와, 하루 만에 밖으로 나왔어.
대단한데? 대단한데.
우와. 우와, 아까보다는 훨씬 나. 우는 애기가 우리 애기인가?
아니, 아니. 울면은 저렇게 막 케어해줘.
아, 코아.
자고 있어. 와.
어, 코야. 어머, 어머,
귀엽지? 눈 떴다.
어떡해. 꼬용아.
눈 떴어, 눈 떴어.
꼬용아.
응. 응.
아, 귀여워. 꼬용아, 엄마야. 엄마야. 꼬용아. 엄마 보고 싶어서 왔어. 꼬용아. 엄마 쳐다보는 거야?
애기가. 엄마 졸리겠어.